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 시간에도 제가 사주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남자분이에요. 한번 이분 잘 좀 봐주, 봐주세요.
이 맨날 이렇게 남의 거 가져오는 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나이로 보나 뭐로 보나 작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사람이 쇠고랑 차는 사주가 들어와요. 왜냐면 이게 삼재라면 이 사람이 삼재까지, 나이 삼재까지가 쇠야, 쇠고랑이라 그래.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형벌이라 그래. 형벌을 맞아서 생각지 않은 억울한 누명의 사주를 가져서, 이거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표현할게요. 오늘 야 여기 사과가 있어. 야 우리 이거 사과 따라 쓰리, 쓰리하러 가자 이랬어. 그래? 그러면 세 명이 붙었어. 다 같이 갔어. 그래가지고 갔는데 걸렸어. 근데 이 가찬 놈들은 난 안 했어요. 얘가 그랬어요. 이거예요. 이분이 그거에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해놓고 옆에 사람들이 얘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방치도 없이 내가 가만히 있다가 그냥 같이 함께 했다는 이유로 내가 덤탱이를 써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간다는 것보다 덤탱이 씌워서 내가 어디에 뭐 형벌을 받아 형사를 들어가 아니면 구설에 들어가 사람들한테 내가 명예 타이틀, 어 얘가 도둑질했대. 그러면 얘를 뭐로 보겠어? 어 얘 좋게 봤는데 얘가 도둑질했어? 어 이런 나쁜 놈을 봤어? 이런 식으로 해서 삼재가 들어서 억울한 누명에 형벌을 받아서 쇠고랑이의 사주가 있어요. 지금도 쉽게 말하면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까지가 쇠고랑이 운이고, 누군가가 그러니까 어, 이 사람 운에서 하반기를 본다면, 하반기를 보면 지금 칠월달, 팔월달이라 그래요. 양력. 칠, 팔월에서 팔월이나 구월달에는 이 사람이 어떤 자리에 위치가 있으면 이 사람이 양달이야. 양달이 이것도 지금 윤달이 들었어. 그러면 토끼야. 해면 위에서 삼재가 있지만 내가 좋은 달이 돼. 그래서 내가 어딘가 뭐 갇혀있다면 나와야 되고, 이름이 다 죽었어. 그러면 명예회복이 되거나 내 이름을 다시 살려서 내가 있었던 자리, 내 집에 내 터에 내 자리 와서 내가 일을 벌려놨던 일을 다시 찾아 내 자리 자리 가서 앉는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은 운이 그러니까 삼재가 그래서 무섭다는 거. 그러나 아직도 삼재가 다 죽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나와서 내가 어떤 일을 내가 해놨던 일을 다시 내 자리에 와서 내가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자리에 와서 내가 일을 하러 들어온 자리래지만 다시 회복을 해서 올라오기까지 내 자리 쟁취할 때까지 시간이 꽤 걸리겠죠? 이 양반이 나와도 구설은 아직도 많다는 거. 또 입술 구설이 되게 많다는 거. 그러나 지금 양 어깨 힘이 있어서 그래? 나하고 같이 놀아놓고 니네는 날 빠지게 했어? 그리고 나한테 도둑 누명이라고 나하면 뒤집어 쓰고 니네는 같이 행동을 했고 빠졌어? 너네 죽었어. 쉽게 말하면 이를 가른 거지. 이를. 오기를 가르지. 이씨, 나를 죽였어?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집어넣은 사람 있잖아. 같이 공범인. 이 사람들을 비리를 캐서 캐서 또 캐서 이 사람들을 내가 역적으로 누주는 거니까 역으로 치는 거죠. 나를 넣은 사람들을 역으로 쳐서 그 사람들한테 올가미를 다시 쉬어서 받은 만큼 되돌려주는 운이란 얘기예요. 나와서 되돌려준다. 그리고 간다. 그리고 내 자리에 와서 나는 내 일을 내 역할, 내 자리는 꿋꿋하게 밀고 나갈 수 있는 힘의 기운을 가졌어요. 그러나 삼재는 그래도 삼재는 무섭다 그러고서 지금 나오거든요. 삼재가 아직까지는 무섭다 이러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어, 자기만의 공간, 나만의 공간, 나만의 힘, 그걸 또 주위 사람들한테 다시 회복이 되면서 살리면서 내 편을 많이 끌어다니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야망, 욕심, 출세 이게 엄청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내가 출세하기 위해 내 명예를 살려서 내가 좋은 자리, 큰 자리로 올라서 가려고 하는 힘을 많이 기르고 이를 악물고 <laughs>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리에서 쟁취해서 올라가는데 그 반면에 적이 없겠느냐. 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뭐냐면 발톱을 숨기고 있어요. 한 번 당했지 두 번은 안 당해요. 그래서 발톱을 숨기고 이러고 있으면서 내가 하, 어떤 일이 생겨, 무슨 일이 생겨 두고 봐. 나는 걸리지 않을 거야. 나는 이제 예전처럼 안 걸리고 철두철미하게 이 양반도 나의 프로그램을 철두철미하게 만들어서 나의 공간을 만들어서 내 자리를 잡아서 올라가는 자리, 승승장구되는 자리입니다. 삼재래도 내 자리를 다시 찾아오는 운세예요. 하반기는 내 자리를 다시 찾아 명예회복을 해서 내 자리를 지켜서 쭉쭉 밀고 나가서 내 야망의 꿈을 펼친다예요. 아시겠죠? 그래도 삼재는 조심하세요. 아시죠?
선생님, 그러면요.
네.
이분이 지금 조국 전 당대표거든요.
아, 아이, 그러면 이 사람 조국 신당 자기 당 있잖아.
사면이 됐죠, 이번에. <laughs>
에이, 그래서 그 말이 나왔구나.
네.
그러면 저기네. 자기를 갖다가 도둑놈 누명 친 게, 아유, 저기네. 윤 전 대통령이네. 윤석열이네. 김건희 쪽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를 악물었다 그러지. 같이 해놓고 집어넣고 억울한 누명 이 사람도 썼구만. 조국 신당을 다시 일으켜서 올라올 거예요. 당은 안 죽어요. 근데 내가 아까 그랬잖아. 야망이 큰 사람이라고. 출세 큰 사람. 지금 나와서 이제 다시 부활이죠. 다시 시민 부활해서 뭐 한다고 하는데 굉장히 막 그냥 내 일에 발벗고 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리를 지키고 승승장구하고는 있지만 적은 많아요. 알고 가세요. 아셨죠? 네.
그럼 앞으로 이재명 대통령이랑 같이 잘 합을
음. 지금 나와서 어떤, 근데 이 사람이 나오면서 그동안에 어떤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서로가. 요거를 한 번 더 윤석열을 죽이기 위해서 이 사람의 어떤 말에 그 사건을 갖다가 더 덮어씌울 수 있게 어떤 조사람 말이나 어떤 그 행정을 갖다가 말할 것 같아요, 더. 제가 볼 때 그게 나와요. 이 사람이 자기가 들어갔다 나왔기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썼기 때문에 나 억울하잖아. 그래서 저 사람을 더 파면시키려고 어떤 있었던 일을 그, 그 검찰청이나 뭐에 무슨 자료도 근거도 뭐 있잖아요. 왜 이런 거를 더 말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볼 땐 그래요. 네. 네.